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어, 지금 이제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세요?
일산이요.
일산. 얼마나 걸리셨어요?
어, 한 시간 좀 넘은 것 같아요.
한 시간. 우리 고객님 저를 오래 봐주셨다고 했어요. 그렇죠?
네.
나이가 이제 스무 살이신데 그러면 아주 학생 때부터 예, 고등, 고등학생 때 삼 년 보셨다고 했나요?
네. 고등학생 때부터. 네.
아이고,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네, 저도 감사해요.
네. <laughs> 우리 고객님 삼 년 동안 저를 지켜보시다가 이제 지금 다른 사람 너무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때 당시만 해도 거의 저밖에 없을 텐데, 네, 지금은 엄청 많이 늘었는데 그래도 잘, 예, 기억해 주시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실 거죠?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아, 그럼 당연하죠.
네, 응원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저희한테 이제 기대했던 네, 그런 차량인가요? 아니면 좀 기대치에 못 미치는 차량인가요? 그지?
기대 훨씬 이상이에요, 차는.
훨씬 이상이에요.
네. 너무 차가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도 우리 고객님 저한테 예, 완전 기본형도 상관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옵션 너무 좋죠?
너무, 너무 좋아요, 옵션이.
<laughs> 아무튼 안전운전 하시고 아, 늘 좋은 일만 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이제 영상 제가 한번 받아서 한번 촬영해볼게요.
아, 네.
그대로 주시면 돼요. 끄지 마시고요.
네.
네, 늘 이렇게 찍는 거예요. 네, 편하게 계셔도 돼요. 네, 안 나오게 잘 찍습니다. 네, 이 차량은요, 네, 올뉴모닝, 네, 럭셔리 모델입니다. 근데 지금 네, 초보이신데 입문을 수동으로 하시네요. 네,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저도 수동차를 처음에 입문해서 사 년 동안 탔었거든요. 근데 우리 고객님도 네, 수동으로 입문하시는 것 같아요. 수동이 이렇게 타고 싶으셨다고 해요. 자, 흔치 않은 수동차고요. 후동 중에서도 또 더 흔치 않은 거는 럭셔리 모델들, 스마트키까지 들어간 옵션들은 더 흔치 않아요. 네, 근데 흔치 않은 차로 출고해드렸고, 단순 교환도 없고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all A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삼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정말 짧아요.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어마무시하게 짧습니다. 전기 제일 짧고요. 브레이크 라이닝은 앞에 예, 새 걸로 교체했고 뒤에도 아주 상태가 짱짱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언더코팅도 양쪽에 다 이렇게 남아있어요. 칠이 안 들어가서 예, 제칠이기 때문에 보험 이력 하나도 없습니다. 예, 제칠이기 때문에 예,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이전 차주분, 아, 고객님께서 다른 차를 옛날에 그 직영 엔, 그 땡땡 아, 카, N 모시기 카 아시죠 다들? 네, 거기서 직영에서 차를 구매하셨는데 도색도 엉망이고 흘러내리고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은 차를 갖다가 네, 어쩔 수 없이 구매하셨다고 해요. 거기는 차를 골라준 사람이 없거든요. 내가 마음에 들어서 사는 거지. 사진으로 봤다, 봤을 때랑은 딴판이고, 네, 성능도 뭔가 조금 믿음직스럽지 않은 차를 사서 굉장히 찝찝하셨는데, 요번 기회에, 예, 그때는 이제 어머니가 차를 구매하시는 거라서 어쩔 수 없었고, 이번에 고객님 차를 구매하실 땐 저한테 오, 오셨는데, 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해요. 너무 신나신다고. 어머니도 인정하셨어요. 어머니도 이제는 다시는, 예, 그런 데 가지 않고 저한테 오시기로 네, 했습니다. 어, 외관은 지금 보시다시피 깔끔하고요. 지금 초보 수동, 예, 밀림 주의라고 제가 이렇게 써, 써드렸는데, 예, 운전 조심히 하십시오. 우리 고객님 초보시라. 그리고 신차 스티커도 이렇게 그대로 붙어 있어요. 네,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다 그대로 붙어 있고, 지금 보시면 뒷자리도 네, 사용감 없이 깔끔합니다.
여기도 볼까요? 시트가 가벼우신 분이 탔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게 시트가 눌림이 없어요. 무전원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곳곳에 신차 스티커 다 붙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필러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사만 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스마트 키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스마트 키가 세 개예요. 지금 보시면 네, 일반 키, 일반 키 이렇게 두 개, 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열쇠고리 키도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주 고맙게도요. 그리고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네, 매뉴얼도 이렇게 다 보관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네, 들어가 있고요. 우리 고객님이 네, 그리고 전면까지 루마 필름으로 다 썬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열차단으로. 고객님이 정말 옵션 같은 것도 이런 상태도 기대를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근데 진짜 너무 깨끗해서 너무 기뻐하셨고 너무너무 좋아해서 제가 봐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비흡연차예요. 네, 차도 비흡연차고, 네, 핸들도 보통 가죽 까짐이 이렇게 얘들 고질병인데 지금 보시면 핸들 까짐도 없고요. 에어백도 사이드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수동에 네, 스마트키 들어가 있는 차로 네, 잘 출고해 드렸네요. 우리 고객님 기대치보다 한참 높은 차로 출고해 드렸는데 왜 다들 기대치보다 높은 차로 에, 다들 이제 엄지척 하는지 이젠 진짜 이해 가신다고 예, 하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덴트 작업 네, 해드리러 이제 출발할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점검 다 끝났어요. 엔진오일 캐스트롤로 합성유로 다 교체해드렸고, 네, 배터리도 기존에 주차되어 있다가 배터리가 많이 약해졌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도 지금 제가 네, 교체했습니다. 네, 그래서 중고 배터리지만 상태 양호한 걸로 아주 진한 녹색으로 나오는 걸로 네, 교체해드렸고요. 그 나머지 것들은 이제 신경 쓰실 게 없어요. 하체도 다 같이 다 점검했지만 작은 미세 누유도 없고, 냉각수, 브레이크, 워셔액도 다 체크해서 보충했고요. 전구류도 나간 거 하나 없고 전자장비도 이상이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주행 컨디션 너무 좋고요. 산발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보통 수동기어 같은 경우는 힘을 줘야 돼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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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힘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손바닥 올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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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넣어도 돼요. 그만큼 산발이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진짜 신경 쓸 거 없고요. 잘만 타십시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예, 늘 예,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학생이실 때부터 저를 보시고 예, 이렇게 오셔서 또 구매까지 해주시고 고객이 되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같이 오신 어머님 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이.